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런 사랑으로 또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핵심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면, 아, 저기 교회가 있네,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얘기할 거라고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 이 명령을 오늘날 그렇게 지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사랑하기가 힘들어서 사랑 대신에 사역으로 모든 것을 대체해 놓았는지도 몰라요. 웬 일이 그렇게 많습니까? 무슨 과정이 이렇게 많습니까? 왜 이렇게 복잡해졌습니까? 근데 그렇게 우리가 교회에서 많은 일을 하고 교회가 그토록 이 세상에서 많은 일을 하는데 정작 세상 사람들이, 아, 저들이 정말 우리가 할 수 없는 사랑을 하고 있는 사랑의 공동체구나. 그래서 저리, 저들을 보니까 저들이 예수님의 제자구나. 이런 얘기를 듣는 곳이 있습니까? 뭐 들어있겠죠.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 많은 교회들에서 소음이 나고 다툼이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쩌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제자들은 이미 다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랑할 수 없는 제자들의 모습을 다 드러낸 것이죠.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길에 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부탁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 가면 오른쪽 왼쪽 좀 앉혀주세요, 내 아들. 그 얘기를 들은 열 제자가 얼마나 분노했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쟤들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니? 어떻게 자기들이 예수님 오른쪽 왼쪽에 앉겠다고 생각을 하지? 그렇게 다투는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참 정말 마음이 짠하셨을 거예요. 아직도 얘들이 이렇게 다투는구나. 누가 큰지를 다투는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을 보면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하리라. 세상은 이렇게 섬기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종이 되어서 섬기다니요. 아니, 저를 높여주십시오. 제가 섬기나 안 섬기나 보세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강자의 입장에서 약자를 섬기고자 합니다. 주님, 제게 좀 펑펑 부어, 부어주십시오. 쏟아 부어주시면은 제가 가난한 사람들, 없는 사람들 안 돕나 보세요.
그게 우리 기도 제목 아닙니까? 그 늘 우리는 가진 자의 입장에서 못 가진 자를 섬겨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강한 자의 입장에서 약한 자를 섬겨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높은 자의 입장에서 낮은 자를 섬겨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니, 섬기고자 한다면 내가 먼저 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쩌면 세상은 높아져야 섬긴다고 말하기 때문에 권력의 길로 치닫고 있습니다. 남보다 더 강해져야 약자를 도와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집 한 채 없으셨지만 섬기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분은 낮아지는데 어려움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분은 기꺼이 무릎을 꿇고 제자를 섬겼고, 그는 기꺼이 살과 피를 나누어서 사람들에게 생명을 선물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게 서로 사랑이란 것이죠. 배신할 제자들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을 팔러 갈 가룟 유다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도 또한 섬겨주신 것이죠. 우리가 뭐 사랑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 저도 누군가를 사랑합니다. 형제 사랑하고 자매 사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 사랑 골라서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하는 것 아닙니까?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가치 있다고 대하는 태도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알거지만 주님의 사랑은, 그 아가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잖아요. 누구도 가치 있다고 말하지 않는 것, 실제로 가치 없는 것을 가치 있다고 여겨주시는, 보여주시는 태도. 그래서 우리의 사랑과는 본질이 다른 것이죠. 주님께서는 우리가 사랑하는 방식으로 교회가 탄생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그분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교회 공동체란 이 땅 가운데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지금 새 계명을 주신 것 아닙니까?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해라. 그렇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와야 우리는 비로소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이 와야 우리는 드디어 목마름에서 풀려나기 때문이죠. 우물가 여인에게 말했듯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야 그때 우리는 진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목마른 사람들이 아니라 목마름이 풀려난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이웃을 섬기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목말라 가지고서는 교회가 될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여전히 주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교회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까닭은 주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들이 내 사랑을 받고 나면, 내 사랑을 알게 되면, 내 사랑에 흠뻑 젖고 나면 그때 너희는 비로소 교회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삼십육 절 이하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너 지금은 네가 네 힘으로 나를 사랑한다는 이 사랑 가지고는 나를 못 따라온다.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도 내 동료 사도들을 사랑하지 않으면 넌 못 따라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아마 답답했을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삼십칠 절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왜 내가 지금 못 따라간다고 말씀하십니까? 주님 몰라도 나를 한참 모르시네요. 저는 다른 제자들하고 다릅니다. 난 반드시 따라갈 거예요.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다른 제자들도 같이 그냥 흥분해서 따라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 뒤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잘 압니다. 베드로가 그냥 부인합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맹세하면서 부인했습니다. 예수님 죽는 자리라면 끝까지 따라가서 나도 죽겠다고 호언장담했는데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그게 우리 모습인데요. 우리가 주님 사랑한다고 얼마나 찬양합니까? 뭐 부름받은 이 몸 어디든지 가겠다고 얼마나 호언장담합니까? 그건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주님께서 지금은 못 따라온다. 아니 그런 사랑 가지고는 교회가 안 된다. 그 얘기나 마찬가지. 우리는 뭐 그런 사랑 대신에 그냥 사랑의 제스처는 많이 만들었죠. 뭐, 뭐 손을 내밀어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찬양도 해 불러드리고, 또 뭐 또 작은 제스처를 만들어서 뭐 형제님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도 하죠. 그러나 거기까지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이 전, 전부를 주신 것처럼 누군가에게 우리가 전부를 준 기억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다 대인 경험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아주 혼난 경험이 있습니다. 그 사람 사랑 때문에 아주 그냥, 그냥 스토커한테 당하듯이 그냥 고생당한 경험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랑이라 그러면 두렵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니 그런 사랑 가지고 어떻게 이 땅에 교회가 탄생할 수 있겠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정말 사랑하면 될 일을, 사랑하는 것 한 가지 일을 젖혀놓았기 때문에 그 수많은 일들을 하고도 오늘날 교회는 정말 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구나 하는 얘기를 못 듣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베드로는 이제 난 고기나 잡아먹고 살아야겠다. 내가 무슨 교회냐? 내가 무슨 제자가 되겠나? 난 원래 뭐 어부인데 뭐. 그렇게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에 빠진 그 베드로를 내버려 두십니까? 사랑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나를 배신하고 떠났지만 찾아가서 또 그를 이렇게 세웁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이 모든 사람보다 사랑하느냐? 예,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야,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내 사랑을 알면, 그 사랑이 나한테 있으면 너는 그때 너는 교회가 될 거야. 내 양을, 양무리를 치고 양무리를 불쌍히 여기고 양무리를 내가 돌보는 그때 비로소 너는 목자가 될 거야. 그 말씀을 해주신 것이죠.
주님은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분의 우리 사랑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사랑에 목이 맨 사람들입니다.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시겠습니까? 다시 바리새인처럼 변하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죠. 저는 올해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기로 결정하십시다. 서로 사랑하기로 마음을 정하십시다. 내 사랑 내려놓고 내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우왕좌왕하는 사랑이 아니라 주님께 집중된 사랑, 주님으로부터 흘러드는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교회가 되기로 결정하십시다.